네, 황동명입니다. 사무실 일하다가 잠깐 어떤 분이 미팅을 요청하셔서 잠깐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튜브라든지 네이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 같은 곳에 제 개인 연락처들을 이제 다 남겨놓고 웬만한 상담은 제가 직접 다 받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전화번호가 공개돼 있다 보니까 연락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은 막 카톡으로, 그리고 전화로 뭐 자기의 상황에 대해서 뭐 구구절절히 설명을 하시면서 뭐 말씀을 하시는데, 솔직히 인생 상담을 제가 들어드리기는 제가 하는 일도 너무 바쁘고 해서 불가능하고, 그 업무적인 부분에서 궁금한 내용들이 있다 그러면 정확하게 질문을 주시면 또 제가 정확하게 또 답변도 드리고 이러면 참 좋을 텐데, 밑도 끝도 없이 연락 주시는 분들이 사실 너무 많거든요. 근데 이분도 몇 달 전에 한번 저에게 연락을 주셨는데 뭐 한 3년인가 4년 정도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셨는데 잘 안 되나 봐요. 아무래도 이제 갈피를 잘 못 잡는 거겠죠. 누군가가 이제 옆에서 뭐 중요한 포인트들 집어줄 수 있는 사람도 잘 없고, 그리고 뭐 본인 혼자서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잘 아실 겁니다. 뭐 다른 사람하고 의견 소통하고 공유하고 하는 거 없이 혼자 사무실에 앉아서 일하고 있으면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맞는지, 이 방향성이 맞는지 고민될 때도 많고 힘든 부분이 많다는 거 저도 이해는 하거든요. 그래서 연락을 주셨는데 제가 그냥 간단하게 문자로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자꾸 얼굴을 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희 특별회원님들, 저한테 이제 교육받고 이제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든지 제가 뭐 상담이라든지 도움 드리는 거는 가능하지만, 왜냐면 그분들은 저에게 기본적인 걸 다 배우신 분들이고 뭐 질문하는 내용도 완전 초보자분들하고는 좀 다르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그분들이 하시는 질문에 대해서는 명쾌하게 또 답변 드릴 수도 있고, 저에게 1차적으로 일단 모든 지식과 시스템을 다 제공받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근데 이분도 자꾸 얼굴을 보자고 보자고 하시던데, 솔직히 봐도 거의 대부분 뜬구름 잡는 소리 하거나 아니면 자기 이제 신세 한탄 하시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오늘 또 연락을 주셨어요. 저희 사무실 근처로 사무실 이사하셨다고. 그래서 꼭 한번 보고 싶다고 해서 제가 그냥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 또 오면 저희 직원들 일하는데도 방해되고 하니까 제가 가까워서 직접 한번 방문해 보고자 합니다. 방문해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그리고 또 뭐가 궁금하시고 <laughs> 뭐가 힘드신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혹시나 사전에 말씀드렸거든요. 뭐 영상 찍을 수도 있는데 영상 찍어도 되겠느냐, 얼굴 나오는 게 꺼려지시면 얼굴 공개 안 하겠다, 그리고 뭐 저 혼자 이제 활동하는 모습을 좀 담고 싶으니까 되겠느냐 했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영상으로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뭐 손님 오셔가지고 인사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찍어도 되죠?
반갑습니다. 네, 황동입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아따, 혼자 고군분투 하시는구나. <laughs> 이사 온 지 얼마 안 되셨어요?
저 토요일에 왔습니다.
아, 앵글도. 아, 딴 데서 가지고 오셨구나.
네, 제가 서울에서 하다가 들고 왔습니다.
<gasps> 이사하느라고 고생하셨겠네. 일단 알겠어요. 아, 얘기하시죠. 앉아서 편하게. 그럼 지금은 상황이 어떤 부분이 어려운 거예요? 대충 이야기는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일단 자금도 좀 쪼달리고 맞죠?
맞습니다.
물건이 왔는데 물건을 수입을 해도 물건이 좀 빨리빨리 돌고 팔리고 해야지 돈이 돌 텐데 돈도 안 돌고 물건 한 10가지 아이템 들고 들어오면 그 중에서 한두 가지 정도 팔리고 나머지 서너 가지 정도는 똥재고가 되고 한 서너 가지 정도는 어쩌다 한 번씩 나가고 딱 그런 상황인 거죠 지금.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제가 딱 말씀을, 아, 죄송한데, 말씀을 잘하신 게 딱 한 가지 제품이 제일 잘 나갔어. 식기 세트가 잘 나갔었는데, 그걸로 지분율이 거의 90%가 하다가 이제 그거가 다 나가니까 아예 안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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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아이템 몇 가지나 돼요?
지금 100가지 정도 됩니다.
100가지 아이템이 되는데 그러면 판로는 주로 어디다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네이버 쿠팡을 지금 완전 하다가 이제 그 도매 사이트를 좀 알게 돼서 12월 달부터 이제 도매꾹 온업플랜 온채널로 이제 업로드를 중입니다.
하다가 예, 예. 시작했네. 그럼 도매 100개 아이템 다 올라가 있어요 지금.
지금 한 50개 정도 올라가 있습니다.
그럼 도매 사이트에서도 좀 팔릴 텐데.
네, 그래서 지금은 조금 팔리고 있습니다.
<laughs> 맞죠? 그럼 봐, 내 귀신같이 다 알잖아요.
네, 네, <laughs>
상황에 대해서. 처음 봐도. 왜냐면 저는 딱 보면 대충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지금.
네,
와, 도매로도 좀 힘들겠던데 아이템 군들이.
음,
왜냐하면 소매로 파는 아이템이 따로 있고 도매로 파는 아이템이 따로 있거든요. 소매로 잘 팔리는 아이템들이 따로 있고 도매로 잘 팔리는 아이템이 따로 있어. 그러니까 이 대부분 그렇단 말이에요. 초보자들은 아이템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 아이템을 어떻게 팔 건지 고민한단 말이에요.
네, 네,
맞잖아요. 시장 가면 중국 가도 막 뭐 돈 된 아이템 뭐가 있나 보고 이 아이템 괜찮겠네. 일단 아이템부터 들고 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스마트 스토어 올리는 거하고 쿠팡 올리는 거부터 시작하잖아요. 맞잖아요.
맞습니다. 네,
안 팔리면 이제 멘붕 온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아이템을 먼저 선정하는 게 아니고 내가 어디에 팔 건지를 딱 정하고 소매로 할 건지 쿠팡 로켓 배송으로 갈 건지 그리고 도매로 할 건지 아니면 내가 뭐 위탁 전용 상품으로 나갈 건지 이거에 따라서 아이템들이 달라지거든요.
네,
근데 지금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제일 큰 문제는 소매로 어느 정도 좀 하다가 소매가 안 되니까 도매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소매에서 했던 아이템 그대로 지금 도매로 넘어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근데 다시 또 도매 아이템을 세팅을 하려고 하니까 자금에서도 좀 딸리는 거고.
네, 자금이 네,
아이템 한번 노트북 갖고 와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아르바이트는요?
아르바이트를 컴포즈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네,
아, 오전에 가면 있어요, 그러면?
저는 배달 전문이라 배달을 하고 있어서 네, 배달하고 있습니다.
아,
커피 나옵니다.
지금 한 100개 정도 된다고요, 아이템?
네, 지금 조금 네, 약 100개 정도 됩니다.
100개 정도 되겠네.
네,
지금은 일단 중요한 거는 뭐 소매 막 스마트 스토어하고 3년 이상 운영을 해봐서 알겠지만 소매로 팔려고 하면 진짜 경쟁력 있는 아이템이 되거나 아니면 브랜드가 되거나, 맞잖아.
네. 음,
스마트 이렇게 이해하면 되잖아. 대한민국 사람들 인터넷 쇼핑몰 시작한다고 하는 사람들 100명 있다 그러면 100명 다 줄 세우면 100명 다 스마트 스토어로 시작하잖아요.
네.
그럼 두 번째로 뭐예요? 물어보면 쿠팡으로 시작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스마트 스토어하고 쿠팡은 경쟁이 치열할 대로 치열하고 또 어차피 지금 판매한 아이템들이 내 브랜드가 아니고 누구나 다 수입할 수 있는 제품들이잖아요.
네.
맞잖아요. 그러면 내가 팔고 있으면 누군가도 따라 파는 거고, 그리고 이 광고 안 하면 또 안 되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소매가 어렵다는 거는 이제 뼈저리게 느꼈잖아요. 그럼 도매로 가야 된다는 건 뼈저리게 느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그래도 아이템이 한 100개 정도 있으니까 아이템 대충 봤을 때 도매로도 좀 나갈 만한 아이템들은 눈에 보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뭐 꾸준하게 소매에 있었던 아이템들 도매로 옮기면서, 도매도 지금 보니까 뭐 한 두세 군데 사이트 저 어디 어디 하고 있어요.
지금 도매꾹, 오너클랜, 온채널, 이지마켓, 도매이신 하고 있습니다.
더 늘려요. 네이버에서 도매 사이트라고 검색을 하더라도 사이트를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네. 네.
더 늘려요. 한 10개 넘게 나올 거야. 그냥 죽을 똥 살똥 사무실에서 뭐 특별히 숙식하면은 특별할 거 없잖아.
맞습니다.
저도 지금 사무실에서 뭐 하다 왔냐면, 왜 조금 늦었냐면 오늘 저도 할당량이란 게 있거든요.
네.
저도 지금 아직도 상품 등록하고 내가 다 해요. 웹지 친구들도 직원들이 있어도 직원들이 해도 직원들이 있다 하더라도 난 내가 다 해요.
네.
상품 그거는요, 마진율은 어떻게 계산해요?
사실 그것도 지금 다 무너졌습니다. 지금 사실 현금만 챙기자는 목적으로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단가 싸게 판다는 얘기인 거예요?
네.
그럼 절대 이거 못해요. 제일 한심한 짓이 가격으로 <laughs> 승부하는 게 제일 한심한 짓인데. 아, 큰일 났네. 원가 비중이 왜 이렇게 높지? 지금 에이전트에서, 중국에서 도와주는 에이전트 있죠? 수수료 몇 프로 줘요?
네, 있습니다.
그런 것도 몰라? <laughs> 그럼 어떻게 중국에서 물건 수입할 때 어떤 식으로 수입해요, 지금?
예, 제가 그 도매상에 전화를 해서 공장이나 공장에 전화해서 네.
네. 아, 중국 현지에 직접 에이전트 없이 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제 배대지가 있습니다.
그래 해가지고.
이제 거기 창고로 보내서 이제 배대지가 물건을 보내줍니다.
예. 그럼 결제는 어떻게 해요?
결제는 TT 송금으로.
아, 그러면, 아니, 중국 현지에 거래처들이 엄청 많을 거 아니야. 그 한 건 한 건 TT 송금 다 한다고요?
네. 네.
TT 송금 수수료가 기본 몇만 원씩 하는데, 그럼 한 거래처에서 한 번 주문할 때 얼마씩 주문해요? 그러면 수출자는 누가 잡혀요?
수출자는
모르지. <laughs> 그다음에 그 배대지에서는 그거 CBM당 어떻게 물류 어떻게 들어와요?
CBM 단위로, 네.
CBM당 얼마씩 들어와요?
아, 제가 이게 정확하게
총체적인 난국이네.
조금 총체적 난국이 <laughs> 이제 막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좀 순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총체적인 난국이네. 여기 송금은 TT 송금을 하네. 그래도 참 신기하게도. 안 밤에 안 추워요?
정장판
와, 진짜 고생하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기야 나도 30대 초반까지는 일본 다니면서 뭐 개고생 다 했으니
이게 이렇게 눈 봐요.
그렇게 좀 빼먹히긴 빼먹힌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건 큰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무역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전문적인 업무잖아요. 맞잖아요.
아무나 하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진짜 전문적인 업무예요.
네.
근데 이제 요즘 막 유튜브라든지 인터넷 보면 막 중국에서 뭐 물건 수입하는 게 동대문 시장에서 물건 사가지고 하듯이 막 쉽게 쉽게.
네.
근데 다행히 지금 이제 외환 송금 문제, 외환거래 관련은 또 잘하는 것 같은데 나머지는 관리가 잘 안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는 거는 뭐 지금 당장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일단 뭐 물건 잘 팔리면은 양 늘어나면 조금 조금씩 내가 배워나가면 되는 거니까.
네.
아르바이트하면 한 달에 얼마씩이나 돼요?
저기서 제가 사실에 서울에서는 쓰리잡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150만 원 벌고 여기서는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80만 원 정도?
80만 원. 그럼 이거 임대료 내고 하면은 와, 씨.
네.
다른 거 좀 할 만한 거 없어요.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이 상태로는 못 버텨요. 절대 내가 봤을 때 못 버텨요. 이 물건이 지금 한번 막힌 상태이기 때문에
네.
예를 들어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이다 그러면 인터넷에 나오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뭐 무재고 무사입 무자본으로 뭐 리스크 없이 돈 벌 수 있다, 이거는 진짜 저는 진짜 개소리라고 생각하고, 최소한 그래도 처음 스타트 할 때 물건을 사입하고 돌릴 수 있는 비용으로 한 1,000만 원 정도 있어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1,000만 원을 바로 배팅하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100만 원, 200만 원 본인이 시작했듯이 100만 원, 200만 원 사입을 해가지고 팔아보다가 잘 팔린 제품들도 놓고 놓고 하다가 어느 정도 되면 아이템이 한 100개에서 한 200개 정도 늘어나면 그때 이제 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그 타이밍 되면 1,000만 원 가지고 평생 사업을 먹고 사는 건 불가능하고, 뭐 대출이 됐든 요즘은 소상공인들 대출도 잘 나오잖아요.
네. 네.
대출이 됐든 뭐가 됐든 배팅을 한번 해야 될, 확실하게 내가 아 이건 돈 벌 수 있겠다 할 때 배팅을 한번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최소한 1,000만 원 정도의 자금은 있어야 된다고 나는 보는 주의예요. 근데 지금 이 상황이면 80만 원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벌어서 여기 임대료, 관리비 어영부영 내고 생활비 내면 딱 맞아. 이걸로는 다시 재투자할 수 있는 그게 없어요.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떻게든 버티면서 저기 소매에 있는 물건들 전부 다 도매 사이트로 전부 다 옮기고, 그리고 도매 사이트 지금 몇 군데 하고 있는데 그거 말고 다른 도매 사이트들 네이버 찾아보면 다 나와요.
네. 네.
한 군데라도 더 상품 등록하고, 그리고 상품 단가 계산하는 방법은 내가 조금 더 다시 알려줄 테니까 상품 단가 계산하는 방법으로 싸게 팔지 마요.
네.
안 팔려도 되니까 싸게 팔면 안 돼. 왜냐면 싸게 파는 습관이 돼버리면 장사해가지고 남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이 재고 남는 것도 지금 다 본인한테 묶이는 돈인 거고, 반품 들어오는 거, 불량 나가는 거, 그리고 들어오다가 파손되는 것들, 이런 것들도 다 리스크인데 따지고 보면 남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입 원가에서 중국 제품 기준으로 수입 원가에서 곱하기 2배 마진이 안 되면 저는 물건 안 팔아요.
네.
자꾸 뭐 장사가 안 된다고 가격을 막 싸게 하면 잘 팔리겠지 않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장사하는 사람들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 하는 수단이 제일 하수들이 하는 게 가격으로 경쟁하는 거거든요.
음.
아이템 구색들도 많이 늘리고, 그리고 사진 같은 경우에 지금 봤더니 거의 99.9%가 다 퍼온 사진 같은데 본인은 찍은 사진 없죠?
이제 대표님 말씀 듣고 조금 수정을 한 게 있긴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찍었습니다. 네.
그래 보이네. 그래서 내가 클릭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클릭한 거야. 이런 것도 다 찍은 거네.
네, 맞습니다. 텀블러도 제가 찍었습니다.
이런 건 다 퍼온 거고, 이것도 퍼온 거고, 이거 다 퍼온 거고, 이것도 다 퍼온 거고.
이건 퍼온 겁니다. 네. 네.
근데 일단 이 가방 라인업은 찍은 거네 보니까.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래. 이런데 클릭이 된다니까. 똑같은 제품 들고 온다 하더라도 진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100명 다 수입하면 100명 다 여기서 똑같은 사진 들고 하고 퍼오고 앉아있으면 등록하고 있는데 네이버에서 다 묶여버리고 마켓에서 다 묶여버리고 경쟁력이 없지. 그리고 또 아이템 추가로 소싱한다 그러면 비싼 제품 하지 마요. 지금은 비싼 제품 하지 마요. 비싼 제품 하지 말고 가지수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원치 물건을 사입을 하겠다 그러면 하나 10,000원짜리 물건 100개 하려고 하지 말고요.
네.
하나 1,000원짜리 500원짜리 물건을 10가지, 20가지, 50가지 이렇게 하려고 마음먹어요.
네.
그렇게 해야지 리스크는 줄어들면서, 예를 들어 아이템 하나 망하더라도 뭐 몇천 원, 몇만 원이면 끝나잖아.
네.
처음에 초도 물량 같은 경우는. 뭐 아이템 그렇게 하면 리스크는 줄어들면서 아이템 구색수는 늘어나고, 그리고 또 쉽게 말씀드려 줄까요? 수입해봐서 알지만 10,000원짜리 원가 제품 들고 와서 20,000원에 파는 게 쉬워요. 1,000원짜리 물건 들고 와서 2,000원에 파는 게 쉬워요.
후자가 더 쉽습니다.
맞지?
네.
깨달아 봤잖아요.
네.
그러면은 비싼 제품 하지 마요. 처음에는. 비싼 제품, 좋은 제품들, 고급스러운 제품들은 나중에 경험이 쌓이고 내 물건이 충분히 늘어났을 때, 돈이 돌 때 그때 하는 거고, 지금은 진짜 작은 작은 제품들 내가 계속 테스트하면서 늘리면서 아이템 구색 늘리는 게, 이제 다이소가 왜 장사 잘 될 것 같아요? 다이소가.
너무 정말 많은 작은 저렴한 제품을.
그렇지.
네.
정말 많은 작은 저렴한 제품을 팔기 때문에 다이소가 장사가 잘 되는 거야. 이해되겠죠?
네.
우리는 백화점이나 편집샵이 아니에요.
네.
그것만 이해하고 있으면 돼.
아,
이것도 내가 얘기. 유튜브에서 보면 진짜 중요한 내용들 있잖아요.
네, 네,
진짜 알짜배기 정보, 진짜 깊이 있는 정보를 올리는 사람들은 별로 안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네,
왜 그러냐면 그런 정보들은 초보자들이 진짜 관심이 없는 정보들이거든.
음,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 나오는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있잖아요.
네,
나오는 키워드가 뻔하거든.
네,
뭐 상위 노출, 스마트 스토어, 쿠팡, 로켓그로스, 로켓 배송, 위탁 판매, 구매대행 맞잖아.
음, 어, 네, 맞습니다. 네,
이런 내용들을 올리는 사람들이 다 대부분 유명한 유튜버들이에요. 왜 그런 내용을 올릴까요? 초보자들이 관심 있어 하는 게 다 그런 내용들이거든. 혹할 만한 내용들이. 그런 사람들은 그런 내용들만 계속 올리는 거야. 그냥 모든 영상들 쭉 보면 이제 그런 내용들밖에 없잖아. 맨날 제목만 조금 조금 바뀐다면 결국은 그 내용에서 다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진짜 알짜배기 정보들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들이 어렵기도 어렵고 관심을 안 두거든.
맞습니다. 음, 네, 이해됩니다.
이해되겠죠? 그래서 그런 거는 유튜버들도 그렇잖아. 왜 영상을 올리는데? 사람들이 내 영상을 많이 보고 광고 수익을 많이 올려주고 내한테 들어와가지고 광고 교육비를 지불하고 교육을 듣거나 프로그램을 사거나 이게 목적인 사람들이잖아.
네, 맞습니다.
그러면 초보자분들이 혹할 만한 내용들밖에 올려야지 그런 사람들을 끌고 오는 거거든.
음, 음, 네,
그래서 유튜브 많이 보지 마요. 진짜 나는 유튜브에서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 유튜브에서 맨날 그 남들이 혹할 만한 내용들 위주로만 그렇게 맨날 보고 해서는 뭐 이것도 지금 뻔히 딱 보면 아 무슨 내용 말하는지 딱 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이것도 100명이 다 본다고 하면 100명 다 이것대로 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럼 다 똑같은 거예요. 그냥 내만 보는 게 아니에요.
음,
모든 이게 인터넷 쇼핑몰 처음 하려고 하는 사람들 다 이거 똑같이 하고 있거든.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 교육 듣는 사람들한테 그냥 유튜브 끊으라고 하거든.
음,
유튜브 끊고 그냥 제가 알려주는 그냥 원론적인 것만 딱 이해를 하고 이론만 딱 이해를 하고 그리고 그 원리만 이해를 하면 모든 걸 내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에 사업하는 건 그렇다면 이건 프랜차이즈가 아니잖아.
음, 네, 맞습니다.
치킨집처럼 뭐 닭 몇 그램짜리 사가지고 몇 등분 해가지고 몇 분 튀겨가지고 양념 몇 스푼 넣고 비비고 얼마 받고 이게 아니거든.
네, 음, 음,
레시피대로 가는 게 절대 사업은 아니에요.
음,
내 스스로가 판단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생각하지 못하는 거 나만의 방식, 나만의 방법을 찾아서 움직여야지 그게 돈이 되는 사업이 되는 거지. 뭐 누구나 다 보는 거 보고 컴퓨터 프로그램 뚝딱뚝딱 해서 아이템 찾아가지고 키워드 이렇게 딱딱딱 선정해가지고 이렇게 등록하고 가격 어떻게 책정하고 썸네일 이렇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는 돈 안 되지 절대.
음, 음, 맞습니다.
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죠.
네, 이해했습니다. 네,
예, 사업하는 사람들은 자기 생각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즘 사업하는 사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뭐 프랜차이즈 하거나 아니면 똑같이 직장생활 하는 거랑 똑같이 남이 알려주는 대로 정해진 매뉴얼대로만 자꾸 하려고 하는, 왜냐면 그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음, 네,
내 스스로 생각하고 만들어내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음,
근데 어쩔 수 없다. 나도 처음엔 그랬으니까 경험이 쌓이고 연륜이 쌓이고 하면서 그걸 깨달아가는 거지.
음,
처음엔 그렇게 하다가 깨지는 거죠 뭐. 이렇게도 깨져보고 저렇게도 깨져보고 하다 보면은 뭐 방법을 찾아나가는 거지. 다 잘하면 안 되지.
<laughs> 맞습니다.
맞잖아.
네. 깨지고 그래야지.
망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잘하는 사람이 있는 거고, 돈 버는 사람, 못 버는 사람이 있어야지 돈 버는 사람이 있듯이.
맞습니다. 네.
부는 한정돼 있는데.
네, 맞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잘해봐요. 궁금한 게 있으면 가끔 연락 주고.
아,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아,
커피 잘 마셨습니다. 이거는 내가 놓고 갈 테니까.
아니 이거 진짜 아니요, 저 이거 가져가십시오.
아니요. 아니 왜 먹어요?
선물로 제 저 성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뭐 별것도 아닌데.
다음에 그러면 저기 구내식당 가고 밥이나 한 끼 먹읍시다.
<laughs> 연락 주십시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진짜 제가 그 3년 전에 딱 시작할 때 그때 그 블로그를 처음으로 접하고 대표님의 딱 이렇게 지금 이렇게 실물로 뵈니까 영광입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아무쪼록 건강관리 잘하고 그래도 공기청정기는 <laughs> 잘 챙겨놓고.
네. 먼지가 많아가지고.
맞다. 환기도 좀 잘 시키고요.
일단 최대한 오늘 대표님 하신 말씀대로 한번 열심히 죽자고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오늘 영상 이거 올려도 돼요?
아! 올려도 됩니다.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까? 오케이.
제가 뭐 잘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닙니다. 성장하는 단계를 기록했다고 생각해요. 한 2, 3년 뒤에 또 보면 아, 내가 저런 때가 있었겠지. 혹시나 모르지. 또 내랑 인연이 계속 될지도. 아이고, 미팅 끝나고 가는 길인데 참 안타깝네요. 또 열심히 살려고 막 하는 친구인데 전 처음 봤지만 인상도 되게 선하고 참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상황이 여의치가 않으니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laughs> 방법 없지. 본인 스스로 잘 풀어서 해결해 나가는 수밖에는. 뭐 중간중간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연락 달라고 했으니까 제가 혹시나 뭐 최선을 다해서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조금씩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몰라. 아, 이런 거 뭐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아무튼 저기서 혼자 사무실에서 추운데 숙식하면서 저렇게 지내는 거 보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내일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퇴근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